안녕하십니까, 난플라워입니다. 금일 첫 번째로 등록되어질 개체는 명명품 송정입니다. 송정 뿌리가 좀 부실하고 작이 조금 안 좋아서 놔놨던 거 상품 등재합니다. 색감은 뭐 극황색으로 아주 좋습니다. 멋진 색감을 보이고 있고 좋은데 관리를 잘 못했더라고요. 그래갖고 잎이 좀 타고 뿌리가 짧은 뿌리 4가닥 5가닥 정도 뿌리가 좀 부실해서 등재를 미루고 있다가 오늘 또 이렇게 등재해 봅니다. 촉수는 한 촉이고요. 키는 한 12, 3cm에 폭은 7, 8mm 정도 나옵니다. 색감이 아주 아주 좋습니다. 송정답게 색감은 참 좋은데 조금 뿌리들이 부실합니다. 저렴하게 가져가셔가지고 종자목 한번 하시기 바랍니다. 아주 저렴하게 올리겠습니다. 다음 품종 보도록 하겠습니다. 송정의 뿌리 사진입니다. 뿌리가 이제 얘를 보니까 뿌리가 조금씩 자라고 있군요. 뿌리가 자라고 있고 아직 자마는 아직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자마가 저 밑에 하나 있는가? 여기 하나 있네. 자마 하나 있는데 아직 안 부풀었네요. 뿌리 좀 짧지만은 그래도 가닥수는 4가닥, 저까지 오면 5가닥이나 되는 것 같습니다. 얘는 저렴하게 가져가셔가지고 신화 뽑는다 생각하시고 가져가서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송정입니다. 그래도 명명품 송정이니까 신화만 잘 받으면은 괜찮은 종자가 될 것 같아 보입니다. 다음 품종은 저번에 등록해 드렸던 설백중투 뒷대촉 띄놓은 개체입니다. 종자하려고 제가 띄놨던 거 이렇게 판매를 합니다. 호무늬가 전체적으로 엽성은 광엽이고요. 호무늬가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일장마다 호가 아주 잘 들어있는 개체입니다. 맨 뒷대 쪽 앞쪽이었을 겁니다. 아마 맨 뒷대 쪽 앞쪽 그 호중투 무늬들은 다 판매를 하고 얘하고 또 맨 뒷대 하나를 제가 종자를 남기려고 띄놨던 겁니다.
종자는 좋습니다. 터지면 설백색 중투호로 터집니다. 영상이 남아있는가 모르겠지만은 남아있으면은 같이 첨부를 하고요. 없으면은 얘만 등록하도록 하겠습니다. 설백, 지금은 설백 압성호입니다. 설백호 중투로 멋지게 터집니다. 나중에 이따가 영상이 있나 모르겠습니다. 다 지워버린 것 같기도 한데 안 지웠으면은 첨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잎장이 이렇게 잘린 부분이 있고요. 저 이것이 좀 탄 부분도 이렇게 있습니다. 뒷대촉들이라 조금 안 좋더라고요. 그랬고 떼놨던 건데 마땅하니 또 상품이 없으니까 또 올려봅니다. 뿌리 사진 확인하겠습니다. 자, 설백호 뿌리입니다. 뿌리는 하나, 둘, 셋, 네 가닥 정도 건실하네요. 오동통하고요. 아주 건실합니다. 약간 까뭇까뭇한 것은 약간 탄화가 좀 온 듯 합니다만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 자마가 아직 안 부풀었는데 조금 약간 올라오려고 하는 것도 같네요. 저것이 자마 같아 보이죠? 자마 같아 보여요. 올라오려고 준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쪽에 분주, 이쪽에 달렸던 거 분주했고요. 뿌리는 건실하네요. 가져가셔가지고 종자 한번 가십시오. 설백 중투로 터집니다. 설백 중투가 될 겁니다. 자, 다음 품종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오늘 세 번째 종자, 오늘 세 번째 새 상품, 신상품으로는 마지막 종자 삼바입니다. 삼반 유백색 색감을 보이는 삼바이네요. 삼반 무늬는 잘 들어있습니다. 전진 무늬는 잘 들어있고 뒷대촉으로는 무늬 거의 소멸되었고요. 전지촉으로는 무늬 잘 들어있습니다. 무늬가 황색은 아닙니다만은 미황색, 유백색 뭐 그래야 되겠네요. 유백색이라고 그래야 되겠네요. 하여간 삼반 무늬 잘 들어있는 개체고요. 엽성도 나쁘지 않고 이 떡잎에 보면 삼반이 아주 잘 들었더라고요. 신화가 아주 이쁘게 나올 겁니다. 상당히 신화가 이쁘게 나올 종자입니다. 무늬 괜찮죠? 괜찮습니다. 신화 쪽 무늬가 괜찮고 신화 엽성이 조금 더 발전을 했죠. 신화 엽성도 조금 더 발전했습니다. 다음 신화는 더 좋게 나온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종자 나쁘지 않습니다. 두 촉이고요. 뿌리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3반 뿌리 사진입니다. 뿌리 아주 좋습니다. 뿌리 싱싱하네요. 뿌리 좋고 자마 하나 부풀어 오르고 있습니다. 이쪽에도 뭐 볼록한데 그건 자마인지 이건 확실히 자마 같고요. 이쪽에도 뭐 볼록이 올라오려고 준비 중이네요. 뿌리는 뭐 매우 좋습니다. 아주 좋네요. 뿌리 아주 좋아요. 자, 3반이었고요. 여기까지 오늘 신상품을 등록하고 또 어제 그제 미판매 개체들 연결해서 또 등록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루 좋은 하루 되시고요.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이번 주 내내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환엽입니다. 도화변의 환엽입니다. 완전 바가지진 도화변의 환엽 개체입니다. 배불뚝이 환엽이고요. 로스엽성으로 잎도 딱 이슬바지형으로 오가 차 있는 이쁜 개체입니다. 엽 자체도 이쁘고 이렇게 보면 꽃까지 기대해 볼 수도 있는 그런 모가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두 촉이고요. 두 촉이고 아주 이쁜 환엽입니다. 이쁘죠? 이쁘긴 이뻐요. 엄청 이쁩니다. 꽃은 두화가 필 것 같아 보이긴 하는데 난속은 또 모르니까요. 일단은 두화목입니다. 두화목 환엽, 입엽성의 노수엽성으로 아주 이쁜 환엽입니다. 자, 뿌리는 총 5가닥인데 짧은 뿌리가 2개 있고요. 아주 쬐까는 게 2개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조금 두 촉이고요. 두 촉이고 13cm, 13cm에 10mm, 13cm에 10mm입니다. 자, 분에 앉혀서 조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에 앉혀 가지고요. 분에 안 치어진 모습입니다. 상당히 이쁜 모습입니다. 저 한 잎장이 약간 늘어지는 것 외에는 전체적으로 초세가 아주 이쁩니다. 노수엽성으로 다 오가차 가지고 좋은 꽃이 꼭 필 것 같아 보이는 그런 개체입니다. 예쁜 모습을 보이는 개체입니다. 환엽의 두화변입니다. 배불뚝이 환엽의 두화변 상당히 종자 괜찮습니다. 자, 이 오늘 첫 번째 개체였고요. 다음 품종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품종은 무명의 황중투입니다. 황중투 색감 아주 좋은 황중투고요. 무명입니다. 색감 좋고 가시 조금 약한 것이 좀 그런데 진녹의 색감이고요. 가시 색감이 황색감이 아주 색감이 좋은 중투호입니다. 떡잎에 무늬, 녹갓 무늬 아주 진하죠. 시커멓습니다. 너무 녹갓 무늬 좋고요. 녹갓이 조금 더 깊이 섰으면 아주 좋은 종자가 될 수도 있었는데 이 정도만 해도 다음 또 신화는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한번 키워볼 만한 개체입니다. 그래도 색감 아주 좋잖아요. 색감이 아주 좋습니다. 극황색에 거의 가까운 색감입니다. 이렇게 큰 자마 하나 붙어 있고요. 자마 엄청 부풀어 올랐네요. 저쪽에 저번에 올릴 때 이 뿌리가 한 가닥이 걸린 게 있었는데 자르고 이렇게 자마가 제대로 자랄 수 있도록 길을 터놨습니다. 이제 뿌리가 건실하고 자마도 건실하니까 튼실한 신화가 올라올 겁니다. 저쪽에 하나 저것은 뿌리 상 그 위쪽에 있던 뿌리 잘린 자리입니다. 뿌리 매우 건실하고요. 이쪽에 자마가 하나 또 더 부풀고 있더라고요. 잘하면 두 척이 올라올 것 같아요. 얘는 좀 세대기 조금 약하게 올라올 건데 얘를 제거를 하던가 그냥 받아버리던가, 그냥 받아도 내 입장이니까는 그냥 받아도 될 것도 같고요. 얘가 어느 정도 자라고 나면 얘가 올라올 거니까 그대로 받아버려도 될 것도 같습니다. 극황 색감의 황중투입니다. 오늘 두 번째 개체였습니다. 뿌리 매우 건실합니다. 황중투호, 무명 황중투호 분해 안친 모습입니다. 나름 좀 괜찮은 자세죠. 자세가 나름 괜찮습니다. 조금 더 위로 올라갔으면 좋았을 건데 약간 처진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도 워낙 종자가 좋으니까 이런 건 한번 키워볼 만합니다. 종자 예뻐요. 예쁩니다. 녹갓도 괜찮죠. 녹갓도 시커멓고 괜찮습니다. 무명 황중투 한 촉이었습니다. 다음 품종 보겠습니다. 다음 품종은 산채 서반입니다.
저번에 기업 통엽들하고 같이 등록을 했었는데 미판매돼서 이 서반만 따로 등록을 합니다. 기업은 제가 다 심었습니다. 꽃 보려고 심었습니다. 꽃이 좋게 걸릴 것 같아서 기업은 심었고, 얘는 종자로 내보내도 될 것 같아서 촬영을 합니다. 이렇게 무늬가 아주 좋습니다. 이 무늬도 좋고 입엽성의 후육질이고요. 키가 좀 큰 것이 좀 아쉬운데 고홍란치고는 좀 키가 좀 크네요. 이 산채지는 공이라고 그러는데 고홍란치고는 좀 키가 큰 편이에요. 근데 봐서는 괜찮아요. 종자가 나쁘지 않습니다. 예, 꽃 한번 봐도 될 만한 그런 종자 같습니다. 후육질이고 완전 입엽성으로 딱 서가지고 자세도 이쁩니다. 뿌리 상태 찍고 분에 앉혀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뿌리 산채하면서 뿌리를 좀 많이 지하경이라 산채하기가 좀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뿌리가 좀 상했습니다. 다 소독하고 도포 처리 다 했었는데 지금 다시 꺼내 가지고 지금 다시 한번 찍고 있습니다. 뭐 생강은 이렇게 지하경에서 쭉 올라가 가지고 저렇게 저기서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키가 좀 큰 편이, 이렇게 후육질이고 키는 좀 큰 편이고 그렇습니다. 꽃 한번 봐볼 만한 그런 개체로 보입니다. 떡잎이 안으로 오가 딱 들어갔죠. 꽃 볼만한 개체입니다. 자, 분에 심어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분에 심은 모습입니다. 분에 심은 키가 크긴 크네요. 분에 심은 상태인데 키는 좀 크지만은 빳빳한 엽성으로 바닥 서 있습니다. 종자는 입엽성으로 아주 괜찮아요. 종자는 괜찮은데 너무 키가 좀 큰 것이 조금 흠입니다. 키가 좀 크네요. 키가 29cm고요. 폭이 7.5mm 7.5mm 정도 됩니다. 생강이고요. 키가 조금 크긴 한데 꽃볼 개체니까 어차피 좀 분에 앉으면서 좀 내려앉으면은 자태가 괜찮아질 걸로 보고요. 집배양하면 키가 많이 짧아집니다. 다 꽃 기대 개체입니다. 꽃 한번 가져가셔서 꽃 한번 피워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품종 보겠습니다. 만물 자마 크게 달려있는 전진촉 만물입니다. 뿌리 두 가닥인데 이 정도면 아주 건실합니다. 뿌리 생장점 살아있고요. 지금 뿌리가 더 길어지고 있고 신화 자라고 있고 그렇습니다. 만물 한 촉 전진 띄놓은 거고요. 입장 세 입장, 엽성은 뭐 거의 단엽성입니다. 만물의 엽성 그대로입니다. 거의 단엽성.
모가진 떡잎이 아주 오가 차 들어 앉았죠. 두아, 죽음두아 만물입니다. 죽음두아 만물 뿌리 생장증 살아있고 건실하게 내리고 있습니다. 얼른 찍고 도로를 빨리 분해 심어야 되겠습니다. 마르기 전에. 자, 만물이 한 촉이고요. 키는 11cm 정도 되고 폭은 8mm, 7에서 8mm 정도 나옵니다. 폭은 7에서 8mm. 꽃사진은 옆에 첨부하겠습니다. 꽃사진 첨부해 놓을 테니까 참조하시고요. 죽음도와 만물입니다. 한 촉입니다. 전진 한 촉 자마 1 달려 있습니다. 다음 품종 보도록 하겠습니다. 송정입니다. 송정. 명명품 송정 두 촉짜리고요. 두 촉입니다. 색감은 뭐 극황색의 색감으로 아주 좋습니다. 작도 아주 훌륭합니다. 다섯 잎장, 떡잎까지 여섯 잎장, 일곱 잎장 뭐 그런 식이네요. 종자는 좋습니다. 뭐 송정하면 뭐 유명하니까요. 색감 아주 좋습니다. 국황색의 색감을 유지하고 있고요. 저번에 등록했을 때보다 자마가 엄청 더 커졌습니다. 부풀어 올랐네요. 엄청 많이 커졌고 곧바로 신화 하나 올라오겠습니다. 뿌리 건실하고요. 여기 약간 점백이 있습니다. 점백이 약간 있고 약간 상처나는 게 있고 뒷대 쪽이 약간 좀 색감이 좀 빠졌는데 이게 햇빛 많이 주고 키우면은 아주 국황색의 색감을 줄 겁니다. 송정 두 촉이고요. 18cm에 8mm, 18cm 8mm. 가격은 22만입니다.